아니. <laughs> 메시 어. 있네 저기. 어 맞아 맞아. 메시음반페 베일. 베일이 공격수네. 아 예. 유태야 나 저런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laughs> 안 좋아하는 거 알지 팀. <laughs> 저걸 저기서 뺏긴다고? 수다야? 어, 뭐야 자신안 차리냐? 자르겠습니다 어우 C발 뭐야 애들 움직임에 돌이 됐냐 야 이게 평소에 내 그거야 내가 하니까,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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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만 셔피가 이거씨. <laughs> <laughs> 아, 얘들 수가 움직임이 도리라니까. 그래 난난 평소보다 좋은데 얘네 루이미가이 음, <laughs> 수비 나야겠다 나는. 까비. 까비. <laughs> 뭐야 여기 나와! 저저는는사사다메시야 <laughs> <왜> 뭐... <laughs> 방금 야지 <봤지? 웃음> 저게 일어나는 속도냐? 넘어진 것도 아닌데 뭘 해도 질판은 진다지만, 어렵다, 이 판. <목소리> 음? 뛰는 거냐 이제 <laughs> 뭐야 대체 <laughs> 한 골만 넣자. 너 빨리 넣어. 명이 달라붙어도 저건 못봐 아야좀빽겼으면은뭐 타겠다. 못... 이씨발 아니, 저오 지게 보장쳐먹네 진짜 야, 나는 순위 경기할 때 20분도 안 돼서 세골 먹혔다니까. 9단같이 500만짜리한테? <laughs> 10억 구다니 <구단이. 웃음> 아, 왜패스도안나가는데아 아, <laughs> 대체? 아, 원쌉 <laughs> <그럼 싹> 오진다 <laughs> 빡치는 건 저건 저러면 지들이 잘하는줄알거 아니야? 지? 그게 존나 빡치는 부분이야. 그러냐 동야 나. 야 뭐야? No, that means I'll have to leave late I've been, I've been thinking, I want you to be happier. I want you to be happier. And I'm left there with my thoughts and feelings. But we ran our course, we pretend we're okay. Now if we jump together, at least we can swing far away from the wreck we made. <목소리> 진짜 듣같네 <목소리> <적갔네>, 저걸 <laughs> 너무 가지도 않나 이거는 세레모니가 이어 우리 딩맨 먹는 거아야 먹히면? 아는 베일이다 day i've been i've been thinking i want you to be happier i want you to be happier so i'll go i'll go i'll go so i'll go You to be happier. I want you to be happier. Even though I might not like this, I think that you'll be happier. I want you to be happier. 못 네이 이기는 네이 판은 나. 뭘 해도 못 이긴다 여태야 다닌다야 바이로 어디까지 갈려고 바이로 안 가고 싶은데 뭐딱 패스 줄 데가 없더라 네. <laughs> 저 새끼들도 안 좋은 버릇 있네. 질러 파생팅 가자. 여기... 오우 씨. 또또 어디서 질러라냐 저거 저 사람들. <laughs> 빅매 가자. 내가 안넣었다아 그래? 이러다 아까 그래서 <laughs> 접패를 써야 되나?